오늘은 성령 강림 후 첫째 주일이자 총회 선교 주일입니다. 지난주 성령 강림절 이후 성령 강림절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부터 계속되는 세본문 말씀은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하나하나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령의 역사는 교회의 역사와 함께합니다. 따라서 오늘 설교 제목의 앞부분은 성령이 세운 교회입니다. 지난주도 그렇고 또 앞으로도 성령 강림절기 동안 <clears throat> 앞에 제목은 이렇게 바뀌지 않을 겁니다. 특별히 이제 오늘은 총회 선교주일인데 성령의 놀라운 역사는 예수께서 활동하셨던 이스라엘 지역 유대인들뿐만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까지 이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중에 우리가 수요일날 사도행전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데 바로 사도 바울의 이방 선교의 역사로 이어지는 것이지요. 따라서 설교 제목의 뒷부분은 선교하는 공동체, <clears throat> 성령이 세운 교회로서 선교하는 공동체입니다. 이제 배려하는 공동체, 뭐 선교하는 공동체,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제목이 이렇게 바뀔 터인데, 교회가, 성령이 세운 교회가 어떤 공동체인지를 확인하고 코로나 상황 이후에 다시금 우리 교회가 회복되는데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세 번 말씀은 선교하는 공동체로서 성령이 세운 교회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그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 오늘 복음서 말씀은 <clears throat> 바로 예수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베푸셨으나 회개하지 않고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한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에 대한 예수님의 책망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책망의 말씀이 먼저 되는 거죠. 그러나 구약의 말씀은 이방 여인이었지만 그 이방 여인 룻이 믿음의 조상이 되는 말씀으로 이방 선교의 시작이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 룻에게서 이스라엘의 위대했던 왕 다윗과 그리고 나중에는 다윗의 뿌리 가운데 후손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이방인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선교하는 공동체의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서신서 말씀은 이방 선교를 위한 걸림돌로 우상 제물에 관한 사도 바울의 권면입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우상 제물을 먹는 일에 관해서 지식보다 사랑으로 행해야 된다는 대원칙을 제시합니다. 그렇습니다. 선교의 목적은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 제사 음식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우상 제물도, 우상에게 바친 제물도 먹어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먹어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미성숙한 신앙인들이 볼 때 우상의 제물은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바울은 먹지 말라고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그렇게 권면한 것입니다. 이렇게 사랑을 관점으로 그 연약한 믿음의 사람, 그 신앙인이 흔들리지 않도록 그런 사랑의 관점으로, 배려하는 관점으로 자신이 이제 신앙적인 실천을 했던 것이죠. 이렇게 성령이 세운 교회는, 특히 선교하는 공동체는 지난주 말씀처럼 배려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복음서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서 말씀은 뒷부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0절 말씀이지요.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심으로 그때 책망하여 이르시되, 마태복음 11장 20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그리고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예수님께서 가장 많이 권능을 혹은 사랑을 베푸신 이 고라신, 벳새다 그리고 가버나움 그 고을 마을에 관해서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왜 그럴까? 이 고을들이 사명을 깨닫지 못하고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사명을 깨닫지 못한 세대를 이렇게 비유를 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이제 앞부분으로 돌아가면 마태복음 11장 16절 말씀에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꼬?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을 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물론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이 옥에 갇힌 것을 보고 안타까워서 하신 말씀입니다. 요한이 와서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지만 헤롯 대왕은 어떻게 하죠? 세례 요한을 잡아 가둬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은 사명을 깨닫지 못하고 교만한 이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8절입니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clears throat> 자, 요한도 책망하고 세례요한도 책망하고 예수님도 책망하죠. 사람들은 요한에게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으니까 귀신 들렸다고 책망하고, 예수님은 먹고 마시니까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고 책망합니다. 먹어도 욕하고 안 먹어도 욕하고. 야, 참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그죠? 무엇을 하든지 트집을 잡는 겁니다. 이처럼 사명을 감당하지 않고 예수님을 대적하는 이들은 말만 합니다. 말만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마태복음 11장 19절 하반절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습니다. 말이 아니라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지혜는 옳다함을 인정받는다. 그죠? 우리는 한국 교회는 말이 너무 많아요. 그죠? 말이 너무 많습니다. 행함은 사라져 버렸고 말만 풍성해요. 그래서 한국 교회가 무너지는 거죠. 한국 교회가 다시 회복되려면 뭐를 해야 되죠? 말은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마스크를 쓰게 한 것은 코로나로부터 지키기 위함도 있지만 한국 교회여 이제 그만 말하고 말 대신 손과 발로 행하라. 배려하는 공동체, 선교하는 공동체, 사랑을 베푸는 공동체, 그렇게 행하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참다운 지혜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이 됩니다. 따라서 사명은 행동하고 감당하는 것이지 그저 바라보는 것이 아닌 것이죠. 따라서 구약 말씀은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행동했던 사람을 소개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룻이십니다. 룻입니다. 여러분, 룻은 잘 알죠? 나오미의 며느리이자 이방 여인입니다. 이렇게 룻 그리고 보아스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떻게 사명을 감당하는지 실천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메시아의 혈통에 관한 말씀이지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다윗의 조상에 관한 말씀입니다. 룻기는 잘 아시다시피 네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짧은 네 장으로 된 말씀인데 이걸 각각 1장은 발단, 2장은 전개, 3장은 최고조, 4장은 결론. 이렇게 이제 이 그 드라마의 어떤 이 뭡니까 틀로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장인 제1부 발단은 나오미와 룻의 귀향입니다. 나오미는 남편 엘리멜렉을 따라 고향 베들레헴을 떠나서 모압 땅으로 가게 됩니다. 이방 땅 모압으로 갔죠. 흉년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모압 땅에서 남편과 또 그 모압 땅의 며느리를 가졌던 두 아들도 죽습니다.
두 이방인 며느리와 함께 과부의 신세로 전락을 하는 거죠. 이때 나오미는 다시 이제 고향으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때 룻은 시어머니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돌아오지요. 이것은 상상을 덧붙이자면 이렇습니다. 룻이 이제 나오미에게 시집을 가서 그 시댁에서 섬기는 하나님에 대한 것을 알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시어머니를 따라 교회를 다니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적인 결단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시어머니를 따라서 자기에게는 이방 땅인 베들레헴, 그죠? 베들레헴으로 같이 가는 겁니다. 그러나 또 다른 며느리 오르바가 있어요. 그죠? 여러분, 오르바는 그러한 신앙적인 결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나오미의 그 또 다른 며느리 오르바의 경우에 성경에는 이렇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나중에 이 나오미는 이 모압 땅에 남아 있다가 모압 사람하고 결혼해요. 그 아들의 아들의 아들이 누구냐면은 골리앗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이제 정확한 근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참조로 여러분 그냥 흘러 들으시면 되는데, 오르바의 증손자가 뭐예요? 골리앗이었고 나오미의 증손자가 누구였죠? 바로 다윗이었죠. 신앙적인 결단의 차이에 따라서 그 후손이 어떻게 되는지를 너무너무나 극명하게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2장은 이제 전개죠. 발단이 되었으니까 전개입니다. 어떻게 전개되죠? 시어머니 나오미에 대한 룻의 헌신입니다. 그리고 룻이 어떻게 돼요? 보아스를 만나게 됩니다. 먼저 우리는 보리밭에서 일하는 룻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처음에 그림 한번 보죠. 밀레의 그림인데 위로 이렇게 올려야 되겠죠? 그 위에 자, 요 그림이죠. 룻이 이제 보아스를 만납니다. 먼저 우리는 보리밭에서 일하는 룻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룻은 수확을 하다가 떨어뜨린 이삭을 줍습니다. 그러다가 누구를 만나요? 보아스라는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 만남을 통해서 문제의 답을 찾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을 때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만남을 통해서 해결해 주십니다. 그래서 룻과 나오미는 누구를 만나게 해줘? 보아스를 만나는 거죠. 이 만남을 통해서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하나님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잠시 이제 그림을 보면은 우리 밀레는 만종, 너무 유명하죠. 저녁의 기도라든지 너무나 유명한 농부 그 농민을 그렸던 이 농민 작가입니다. 이 밀레의 그림 가운데 대표적인 그림 가운데 하나인데 추수 중의 휴식이라는 제목이지만 부제로 룻과 보아스라는 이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을 이렇게 보면은 <clears throat> 맨 왼쪽에 푸른 옷을 입고 있는 여인이 보입니다. 이 여인이 바로 룻입니다.
그녀에게 중간에 이제 일꾼들이 앉아서 먹고 이렇게 쉬고 있죠. 그 룻 옆에 남자가 누구냐면 보아스입니다. 그래서 다 이끕니다. 이 농부들을 쭉 이끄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니까 우리 경상도 사투리로 구석을 뭐라 그래? 가세라 그래요. 가세. 가위도 그 가세라고 그러는데, 제가 가세라고 그러는 거 맞죠? 구석을 가세. 가세, 가위도 가세인데 구석도 가세라 하지 않아요? 하죠. 그래서 저 가세에서 중심으로 탁 이끕니다. 그림을 보면. 그죠? 저 한 변두리 구석에 처박혀 있는 가세에 있는 이 룻을 보아스가 쫙 이렇게 이끌어요. 중심으로 이끄는 겁니다. 아, 그림이 굉장히, 그죠? 그래서 저 변두리에 보잘것없는 이방 여인을 중심으로 보아스가 쫙 이끄는 요 장면, 구도가 아주 멋진 장면이죠. 이렇게 중심으로 이끄는 것이 바로 밀레가 그렸던 이 추수 중에 휴식입니다. 휴식으로 이끄는 거죠. 자, 다시 본문 말씀으로 돌아보겠습니다. 룻과 보아스의 사랑이 시작이 되죠. 3장 10절입니다. 그림은 놔두세요. 그대로 놔두시면 돼요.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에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고향에 돌아와서, 나오미의 고향에 돌아와서 아주 현숙한 모습으로 시어머니를 섬기고 그리고 현숙한 모습으로 탁 살아가니까 주변 농부들이나 보아스가 다 압니다. 그래서 도와주는 거죠. 자, 3장이 이제 3부 절정인데 보아스가 본격적으로 행동을 합니다. 룻을 아내로 얻기 위해서 먼저 기업 물을 자를 탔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유대인들의 구약의 풍습이 이제 우리하고 조금 다릅니다. 기업 물을 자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고엘이라고 합니다. 고엘. 이제 기업을 물은다 이런 뜻인데, 그 사람이 받아야 할 기업, 그 사람이 받아야 할 재산, 원래 가지고 있었던 토지, 그것을 물려주는 사람, 잃어버린 토지를 다시금 되찾게 해주는 사람을 뭐라고 하냐면은 고엘입니다. 우리가 이제 땅을 물려받았잖아요, 그죠? 땅을 이제 지파별로 분배를 받았단 말이에요. 살다가 보면은 뭐 사업이 망하거나 뭐 일이 잘 안 되거나 그러면 땅을 팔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나 기업을 물려줄 수 있는 사람 고엘이 있으면 그 땅을 그 사람이 다시 회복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재산도 마찬가지예요. 그게 유대인들의 아주 독특한 제도입니다. 땅을 물려받아야 되죠. 그래야 먹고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재산을 찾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 또 하나가 뭐냐면은 아들을 얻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아들이 있으면 그 땅을 물려받고 그 땅을 지키고 후손이 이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나오미는 룻에게 보아스가 우리 친족이기 때문에 그가 우리의 고엘이 된다. 근데 보아스가 생각하기에 자기보다 앞선 더 가까운 친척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내일 아침 내가 날이 밝으면 그 사람에게 말해가지고 만약에 고엘의 역할을 하게 된다면 너는 그리로 갈 것이요. 그러나 그 사람이 그 일을 하지 않는다면 내가 고엘이 되어서 너를 받아주겠다. 너의 재산을 지켜주겠다. 기업을 물겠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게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의 쭉 이야기죠. 자, 그래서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가 보아스가 룻에게 이행하리라 쫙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4장 제4부 대단원 결론이죠. 뭡니까? 그 사람이 포기를 하고 보아스가 룻을 맞아들이고 이제 룻과 보아스가 혼인을 하고 출산하는 이야기가 거기 나옵니다. 그렇게 이방 여인 룻에게서 훗날 누가 나오죠? 다윗 왕이 나오게 됩니다. 룻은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되죠. 성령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는 이렇게 펼쳐지는 것입니다. 이후에 다윗 왕의 후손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함으로 인류의 새로운 구원 역사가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교 역사가 이방 여인 룻을 통해서 이루어졌던 것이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서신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 사도는 우상 제물을 먹는 일에 관해서 시험을 받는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대원칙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바로 지식보다 사랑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우상 제물은 먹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죠? 뭐 제사 음식 먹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우상에게 바쳤던 음식을 먹으면, 고린도는 아주 우상 숭배했던 도시이기 때문에 우상에게 바친 이 제물을 시장에다가 팔아버려요. 그러면 그 우상에 바친 제물을 사서 먹었기 때문에 그것을 보고 믿는 사람들이, 초신자들이 막 흔들리는 거예요. 그 문제에 대해서 이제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그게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이죠. 아직 신앙이 미성숙한 이들이 볼 때 그들에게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믿는 이들은 그들을 배려해서 우상에 바친 제물을 먹지 말아야 된다. 그 이야기를 바울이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고린도전서 8장 1절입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는. 우리 앞서 복음서에도 지혜는 말이 아니라 실천이라고 그랬죠. 그죠? 지식은 교만하게 할 뿐입니다. 그러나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내가 이것을 안다고 생각하는 순간 모른다는 겁니다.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십니다. 지식보다 사랑이 더 중요하다는, 교만한 지식보다 배려하는 사랑이 중요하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으니 아무것도 아닌 우상의 제물을 걱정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만물이 났고 우리 역시 그로 말미암았기 때문에 모두가 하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천하 만민에게 전해야 한다는 그런 말씀이죠. 제가 <clears throat> 지난주 환경주일에도 이제 소개했지만 나의 해방일지라는 드라마를 소개했죠. 거기에서 이제 뭐 추앙하다라는 말, 그리고 환대라는 말, 이 두 가지 키워드가 그 드라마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추앙은 뭐 우리가 사랑보다 배려, 뭐 지난주에 했던 말씀이긴 한데, 거기 또 하나의 말이 뭐냐면 이제 환대. 그 드라마에는 나쁜 놈까지 내가 받아들이는 것. 그래서 그 나쁜 놈을 내가 용서했을 때 나를 짓누렀던 그 모든 것들이 싹 사라지는 해방감을 느낍니다. 참 그게 이제 아주 독특해요. 여러분, 나를 해코지하고 나를 나쁘게 했는 그 나쁜 놈을 용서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 드라마에도 보면은 돈을 빌려가 돈을 떼먹었어요. 옛날 남자친구가. 전화도 안 받고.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집으로 이제 빚독촉이 막 날아오고 화가 치미는데 그놈 돈을 받아내야 되는데, 근데 나중에 그 남자친구가 곤란에 처했을 때 딱 도와줍니다. 그리고 돈은 아직 받진 않았지만은 그 곤란에 처한 나쁜 놈이 나쁜 놈을 탁 도와줬을 때 딱 돌아오면서 주인공이 마음에 10년 묵은 체중이 샥 내려가는 그 장면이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제가 그게 참 이해는 참 안 됐는데 이렇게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 나쁜 놈 막 속에서 막 분노가 치밀고 막 어디 나가서 죽었으면 좋겠는데 죽지는 않고 잘 돼가고, 근데 그 용서하는 마음을 딱 가졌을 때 그 마음에 쫙 평안이 임하는 것을 그 드라마가 딱 보여주더라고요. 환대는 나쁜 놈까지 받아들이는 겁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참 그게 가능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아직은 그 신앙적으로 연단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프랑스 철학자 이 자크 데리다라는 사람이 환대에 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환대란 조건 없이 방문자에게 문을 여는 것이며 때로는 두려움을 동반할 수 있다.
여러분, 지나가는 나그네가 노크를 할 때 문을 열어주면은 그 나그네가 도둑이면은 집주인을 죽일 수가 있기 때문에 두려운 겁니다. 자, 왜냐하면 이방인은 손님으로서 주인의 자리를 위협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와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내 구역을, 나의 장소를 내어놓아야 하는 이러한 무조건적인 환대가 필요하다. 그런 이야기를. 에스키모인들이 그렇습니다. 그건 추위가 있기 때문에 그 에스키모인들은 나그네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내가 이 추위에 나그네가 되었을 때 나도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나그네는 무조건 환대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동체가 살아나기 위해서는 환대가 필요하다. 그 이야기입니다. 당장은 나그네를 환대하지 않고 하면은 나에게 이익이지만 긴 안목으로 봤을 때는 이 무조건적인 환대는 이 공동체를 살린다는 그런 이야기죠. 이것은 아주 종교적입니다. 기독교적이죠. 가령 하나님의 말씀은 이방인의 조건을 따지지 않고 굶주림이라는 단 한 가지 사실로 그들을 환대하라고 말합니다. 강도 만난 자에게 사마리아인이 했던 것이 무조건적인 환대죠. 제사장과 레위인은 조건적인 환대입니다. 성서는 조건적인 환대가 아니고 무조건적인 환대죠. 룻에게 보아스가 그랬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우상제물로 힘들어하는 이들을 대할 때 그들의 마음을 살펴 배려하고 환대하라고 그렇게 말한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사랑을 많이 베푸시고 예수님께서 가장 많이 권능을 행하셨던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은 여러분 어땠습니까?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죽이기까지 죄인인 우리 인간을 환대하셨는데 우리는 그 사랑을 깨닫고 성령이 세우신 우리 교회가 참된 선교의 의미를 깨닫고 제대로 선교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터인데 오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화 있을진저 한국 교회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성령께서 세우신 교회는 사랑으로 환대하며 선교하는 교회입니다. 쉽지는 않죠. 저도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루려고 노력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이 세운 교회는 선교하는 공동체이며 이러한 선교는 이방 지역을 교리로 십자가로 짓밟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무조건적으로 환대하며 그들에게 무조건적으로 사랑을 베풀며 그들을 배려하며 따뜻하게 품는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의 전투적인 선교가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많은 모순과 갈등을 내뿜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선교가 아닌 것을 깨닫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믿지 않는 지역에 가서 오히려 하나의 밀알이 되고 그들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고 그리고 온전히 죽음으로써 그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증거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본받는 것이 진정한 선교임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시어 결단 찬송 185장 1절만 부르시겠습니다.